너는 아마 많은 두려움,
넌 아마도 많은 두려움을 가질지 모르지.
무엇이, 무엇이
갖죠? 뭐에 대해서? 무엇이 일어날지에 대해서. 뭐 한다면?
너가 너의 감정을 보여
너가 너의 감정을 보여준다면. 이게 likely가 나올 때마다 좀 까다로운 게 해석을 하면 되게 쉬운데 해석을 모르면 헷갈릴 수가 있고 너무나 너랑 뜻이 많아서 이때는 아, 뭐뭐처럼이라는 표현이 어울린 것 같아. 그래서 아마도 가장 가능성 있는 건 뭐처럼, 뭐로서, 뭐처럼, 결과로서, 로서 어울리겠다.
무엇이
그래서 결과로서죠. 뭐의 결과로서야?
무엇이
일어났던 결과. 이때 what은 뭐만 것이라고 생각이 날 것 같아요. 일어났던 것의 결과로서죠. 뭐에?
너가 어린
네가 어렸을 때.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일어나는 것 그것 때문에 이런 걸 느낀다는 얘기지. 그치? 만약 네가 너희 보여줬다면, 네가 슬펐다는 걸 보여줬다면, 아무 누구도 거기 있지 않았죠.
만약 너의 슬픔을 너를 위로
너를 위로할 그 감정을 인정해주고 타당하게 해줄 아무도 없었던 거지. 아마도 너는 들었던 거죠. 뭐라고 들었냐면, 만약 네가 조용히 하지 않으면 네가 뭔가를 얻게 될 거라고.
너가 입을 그냥
근데 어떤 뭔가?
울
뭔가를 얻게 되니까 맞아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지. 뭔가를 얻게 될 거라는 얘기를 들었던 거죠. 그지?
사람
사람들, 어떤 사람들?
너가
네가 사랑했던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았죠.
인정하지
뭐 할 때? 네가 당황했을 때.
당황
실제로 그들은 may have pp 과거에 대한 약한 추측이죠.
그들
뭐 했을지 몰라?
어떤 너가
어떤 것들을 했을지 모르지. 너를 당황스럽게 만들 어떤 것을 할지 모르며 심지어 너를 굴욕감을 주고 부끄럽게 할 어떤 걸 했을지 모르는 거죠.
두려 그래서
그것은 안전하지 않았죠. 뭐 하는 게 안전하지 않았어?
너의 감정을
너의 감정을 보여주는 건 안전하지 않았지.
너가 잘
네가 잘하고 있을 때. 그리고 그 결과 네, not only라는 부정어가 나가서 지금 도치된 거 보이시죠? 네, 의문을 어서 도치했습니다. 그건 뭐 할 뿐만 아니라 너는 너의 감정을 지금 느끼는 걸, 너의 느낌을 표현하는 걸 피할 뿐만 아니라 너는 정말로 모르는데 이때 they는 내 feelings죠?
너는 피할 뿐 너의 감정을 표현하는
그 감정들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거죠.
무엇인지.
그지?